걸리적거리는 것 같아서.
우유야, 우유 벌레 잘 잡아? 우유가 하나 좀 잡아줄까?
왜요?
저 아직 살아있는 애가 있어서.
잠깐만요.
오호호호.
어디요?
와우. <laughs> 너무 크. 아, 보여줘. 쩌쌤, 쩌쌤. 오, 마마. 아, 풍뎅이네. 풍뎅이네, 풍댕이.
어, 그러네?
미안해. 내가 너무 초라해진다, 우유야. 미안하다. 이제 뭔가 좀 진짜 뭔가 깔끔한 느낌.
일단 옆집 형하고 상훈이 방을 보고,
오.
대단히 공개할 건 없지만 이렇게 해서 우리는 따로 화장실이 없어. 그래서 여기로 나가서 주방을 통해서 화장실을 써야 돼.
아하. 나가서? 아, 저기가 지금 화장실인 거죠?
그치, 그치, 그치.
어.
너무 시원해서 안 나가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좀
<laughs>
나가서 주방 지금 엄청 엄청 깔끔하게 다 정리돼 있어.
짠! 여기가 주방.
라면에 여기 조미료들 싹 다 하고. 아, 여기 카페야. 딱 이렇게 해서. 네, 라면 몇 그릇 드려요? 네, 떡라면 하나, 계란라면 하나. 네. 뭔가, 아, 여기 콩카페 같네. 콩카페 같다.
카페 겸
아니, 위에 돌아가는 팬까지 느낌이, 좋다, 좋다.
이것까지요. 구조를 바꾸니까 확실히 훨씬 더 공간이 넓어진 것 같아요.
딱 아침에 커피 마실 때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커피 마시면 여기가 좁아갖고 불편해. <laughs> 그냥 의자에 앉아서 마시면 될 것 같아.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아니야. 아, 이거 좋다. 딱 잘 바꿔놓은 것 같아 지금.
네.
그 다음에 바꿀 건 여기만 어떻게 한번 치웠으면 좋겠어요. 여기 치워가지고 저 바 의자를 2개 정도 여기다 딱 놔두고, 어?
네. 갬성이, 벽 갬성인데요?
벽 보면서 자신은
<laughs> 생각하는 의자인가요, 혹시?
잘못했을 때 여기 앉는 거야. 상훈이 여기 많이 앉겠네?
<laughs> 생각 의자예요?
<laughs>
<laughs>
상훈이 침대 어때? 편해?
여기가 상우님이 쓰는 침대 가져온 거죠?
그치, 그치.
상우님이 이제 짐이 많아서 침대 매트리스만 가져가자 했는데 아니요, 이거 꼭 들어가요. 들어갈 수 있어요.
맞아. 간이용 침대 어거지로 갖고 오더니, 나랑 동침하기 싫어가지고. 맞지, 상훈아? 왜 동침하기가 싫었어, 이렇게?
저요? 제가 코를 골아요.
나도 골아.
이도 갈아요.
아.
<laughs> 그리고 눈도 뜨고 자요.
<laughs> 어, 진짜?
<laughs> 살짝 이렇게 흰
아, 흰 눈자 나오게? 어, 그래?
아, 이거 보여줘야겠다. 우유 케이스.
뭔데?
우유 혼자 만두.
만들었어?
음.
아, 우유 시리즈네? 어?
우유 디자인, 우유, ừ đúng rồi, design.
어, 바나나 우유, 딸기 우유, 그냥 흰 우유, 항아리 우유. 이건 뭐야?
우유병, 우유병.
우유. 네.
돼지.
돼지.
돼지. 이리 와. 발베개.
이리
어.
우유야.
괜찮아.
귀여워. 아파.
여기까지.
한번 해줘라, 상훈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뚱인데요?
외국 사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느낌?
이리 와, 거기야.
야.
야, 역시 우유 잘 어울린다.
귀여워.
요구르트 뭐야, 요구르트.
우유구르트.
자, 무슨 집?
그림 같은 집.
어, 형,
뭐 별거겠어요.
형.
그대가 있다면 우리 함께 눈 뜨는 아침과
와우.
내가 상상하고 꿈꾸던 사랑 그대 감히 사랑할 수 있는지 말야.
사이다.
비 내리는 날은 우산이 돼주고 Marry me, 나와 평생 함께 할래요.
코리아 프로포즈한다.
빨리 받으세요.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어?
이런 감성.
나 지금 갑자기 든 생각인데 쉽지 않겠지만 그 결혼하면 축가는 너가 해야 돼.
좋다.
그럼 나 그거 해야지. 결혼은 미친 짓이야.
어렵게, 그나마도 어렵게 할 수 있는 결혼을 그걸로 하려 그러는구나.
자, 무슨 노래 하실 거예요?
파랑새지.
오케이.
어, 좋다. 디어타 디어타.
옆집 새.
옆집
자, 옆집새.
염랑새.
염랑새.
오 예. 허 허 허 허.
노래는 잘 모르는데.
1, 2, 3, 4.
귓가에 지저귀던
어허.
오 예.
마음만 바닥이던 파랑새.
오 예.
삐리삐리삐리 바람 쐬는 약속. 삐리삐리삐리 웃음이 들리네. 여기까지.
아, 나이스.
아, 좋았다.
기가 막혔다.
줄 알았네.
아, 기가 막혔다. 기가 막혔다.
아이,
아, 진짜.
야, 나 누가 초청 가수 부른 줄 알았잖아.
기가 막혔다 진짜. 아, 링정.
대박이다.
완벽했어.
진짜 기가 막혔다. 진짜.
아, 우유 드레스 입고 있는 것 같아 꼭 지금.
초대 가수.
Dù gì cũng xa nhau rồi.
좋다.
Tình yêu như là gió thoáng qua thêm. Người hãy quên em đi.
우유.
지금 근데 8시도 안 된 거 싫어해요?
7시 43분인데?
아니, 아까 노래 부르기 시작할 때 시간 봤는데 6시, 아니다, 6시 30분인가? 밥 다 먹었는데 6시 반인 거예요.
해가 빨리 져.
몇 번 다시?
두 번 다시! 넌 나를 찾지 마. 이별을 택한 거야. 슬픔이 가기까지 영원히.
오, 좋다.
이 사랑만 나는 살 수 있어.
아.
아, 신나 가수.